제주 서귀포, 바다와 돌담, 그리고 바람의 도시. 이곳에선 정원이 건축을 품고 건축이 다시 정원을 비춥니다. 조경과 건축이 얽히는 실험, 베케입니다. 오늘은 서귀포에 왔습니다. 이렇게 도로 주변에 낮은 현무암 돌담이 쌓여져 있는 걸 보니까 아, 내가 제주도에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오늘 소개할 베케라는 공간은 조경이 너무 멋진 공간으로 알려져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어, 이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들어가 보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이루트 건축사사무소의 강정윤.
이창규입니다.
담장 너머로 벌써 대단한 거를 숨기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laughs> 곳인데요.
네.
베케는 어떤 곳인가요?
아, 베케는 조경가의 정원 겸 카페 그리고 사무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예전에는 저는 여행을 가면 아, 좋은 건축물 보러 가야지 이런 거가 우선이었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자연을 즐기고 바라보는 게 또 많은 어, 힐링을 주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돼서 빨리 <laughs> 들어가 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어, 처음 이게 조경가가 의뢰한 프로젝트여서 굉장히 기뻤고요. 어, 조경가랑 협업하는 그 과정에서 즐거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프로젝트 하면서 조경에 대한 이해를 어, 많이 하게 됐고 배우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가 그 주차장이랑 너무 가깝다 보니까 저희가 담을 치고 또 이 올레길 같은 것을 조성해서 좀 들어올 때 표면적이나 시간을 길게 느껴지게
네.
네.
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꺾인 올레를 두었습니다.
네. 네. 약간.
베케는 여기 보셔서 많이 보셨겠지만 그 제주도에서 밭을 일구면서 나온 돌들을 한 군데 모아놓은 돌무지를 제주 그, 어, 방언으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음.
네.
네. 들어가. 네, 안쪽으로 가시죠.
아, 거의 이렇게 콘크리트로만 만들어졌는데 참 독특한 분위기이네요.
여기는 그 베케 A동이라고 저희가 편의상 부르는데 이제 입구에서 들어오셔서 라운지라고 보시면 될 것
네.
음.
같아요. 그래서 뭐 차도 주문하실 수 있고, 어, 도슨트 신청도 할 수 있고 이런
음.
네.
공간입니다. 그래서 들어왔을 때 조금 마음 편한 공간이 됐으면 해서 여기는 가구를 크게 두지 않았고 좀 기다리고 이제 머물면서 정원을 조금 이제 시작을, 정원의 시작을 감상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네. 음. 음.
벌써 이렇게 큰 창으로 정원이
같습니다.
네.
보여지는데 되게 평소에 볼 수 있었던 그런 그 풀과 나무가 아니라 다양하고 독특한 수종?
네. 네.
<laughs> 이런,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사실 이게 약간 폐허 정원이라고 해서 약간 건물 터처럼 보이는 게 사실은 옛날에 감귤 농사를 지을 때 물탱크로 쓰던 데예요.
어, 네.
그래서 그, 그 콘크리트 틀이 남아 있어서 그대로 그거를 유지하면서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딱 들어왔을 때 처음으로 보이는 게 옛날에 그 흔적들을 바, 바로 바라볼 수 있게 시원하게 큰 창을 뒀고요. 네.
어쩌면 그냥 깨끗하게 정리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두는 게 더, 어, 아름답다, 예쁘다를 보여주는 것 같네요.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이름이 폐허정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폐허 정원은 그 저희가 베케 건물을 짓기 이전부터 폐허 정원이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김봉찬 조경가가 이 땅은 부모님한테 물려받으신 땅인데 어, 예전에는 다 과선으로 쓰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안에 귤을 보관하기 위한 창고가 있었는데 그 창고를 없애야 되는데 전부 없애지 않고 그 이런 터, 그 기초 부분들을 흔적들을 남기면서 폐허 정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님의 시간 혹은 제주 땅의 시간을 이어가고자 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한번 이쪽으로 가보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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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보통의 이제 육지에서 <laughs> 대부분의 공간이 이렇게 실내로 연결되는 것이 좋은데 제주도는 그래도 좀 따뜻한 편이니까 이렇게 실내에서 실외를 거쳐서 또 다른 동으로 갈 수 있는 회랑을 만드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여기가 저희가 처음 계획할 때 주어진 대지에 비해서 그 필요로 하시는 면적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게 큰 덩어리가 들어가면 조경이 묻힐 것 같아서 이제 동을 분리하고 그 동을 연결하는 매개로 이 회랑을 설계를 하게 됐습니다.
음. 음.
나와서 보니까 이 말씀하신 폐허 정원이 좀 더 잘 보여가지고 어떤 콘크리트 더미나 예전에 있었던 무너져 내린 <laughs> 이런 모습처럼 보여서, 어, 자연 조경과 잘 어울리게 만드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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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이게 김봉찬 대표님이 그 부모님이 농사 짓던 땅이에요.
네.
과수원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옛날에 폐, 그 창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남겨서 좀 시간을 이어가려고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저희도 사실 조경가랑 처음 작업을 하면서 어, 처음부터 이제 같이 하는 건 처음이었는데 어, 이 프로세스가 되게 궁금하긴 했어요.
음.
근데 저희가 사 년 동안 이걸 진행하면서 이제 도착하면 김봉찬 대표님이랑 거닐면서 자연을 얘기하고 미팅이 끝나면 또 자연을 또 얘기하고 하면서 어, 저절로 서로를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작업들, 그리고 되게 기분이 좋았던 건 김봉찬 대표님이 굉장한 경력을 가지고 계신 유명한 조경가이신데 저희한테 건축은 다 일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에이루트가 잘 만들어 놓으면 조경은 내가 멋지게 해볼게, 이 말씀을 몇, 몇 번이고 해주셨는데 그 말씀이 되게 용기가 됐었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건축적인 전략으로는 모든 공간에서 한 면은 꼭 자연을 바라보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렇게 작은 공간이기도 하고 큰 공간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스케일들을 적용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형도 이렇게 어느 정도 깊이까지 팔 거냐, 또 그게 건축적으로 어떻게 만나면 제일 이상적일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었어요. 또 거기에 더 지형의 자연스러운 지형과 이런 것들이 더 추가가 되면서 굉장히 조경과 건축이 굉장히 조화롭게 들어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좀 더 가보실까요?
네.
네. 여기가 좀 어둡죠? 네.
어, 어두웠다가 다시 밝아지고 있는데요.
네. 밝아져. 네. 네. 잠깐 여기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사실 여기가 저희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었어요. 이 터널처럼 들어오는 데가.
네.
제주 건축에서 보면 예전 민가를 가, 가서 보면 약간 어스름한데 밖은 되게 쨍쨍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공간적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저희는 이제 그걸 기분 좋은 어둠이라고 표현을 했거든요. 이게 어쩌면 제주 건축을 조금 다른 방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를 좀 여기에 구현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터- 자연과 건축이 어떻게 만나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주 건축 민가를 보게 되면 내부에 딱 공간에 들어가면 되게 안은 어스름한데 밖은 밝아서 그 안에 있는 동안의 공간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어두움에서 밝음으로, 밝음에서 어두운 공간으로 이렇게 전개되는 것들이 어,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자연의 배경이 되는 건축이 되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건축적으로는 건물을 조금 더 무덤덤하고 단정하게 만들어서 자연과 조금 대비되거나 눈에 띄지 않도록 만들려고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여기 저희 비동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한번 네.
여기도 역시 최소한의 시설만 빼고 병풍처럼 조경을 이렇게 들여다볼 수 있는 곳이네요.
네.
여기는 뭐 어떤 공간인가요?
여기 비동은 그 베케에서 전시관으로 쓰는 공간인데요. 사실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처음 이 사이트를 왔을 때 저기 삼나무 숲이 이렇게 보였었어요.
음.
주차장이었었고 원래 이 대지가.
음.
그래서 저 삼나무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이 너무 아름다워서 아, 이 빛을 어떻게 이 공간에 잘 담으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고, 공간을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정사, 직사각형의 공간이 있고 또 앞에 회랑이 있고 또 노각나무 숲이 있고 또 너머로 삼나무가 있어서 이 켜가 계속적으로 이어져요.
음. 음. 음.
그래서 여기가 약간 점과 선과 면이 모이는 가장 그걸 잘 보여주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저는 이 풍경과 함께 영상으로 전할 수 없는 이 공간의 향이
네. 네.
음.
많이 느껴지는데요.
네, 네.
어, 정말 풀과 나무에서 경험할 수 있는 향 같은 것이 느껴지는데요.
네, 네.
네.
이것도 아마 공간을 기획하시면서 <laughs> 누군가가 계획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아마 그 아무래도 조경가이시다 보니까 그 자연의 색이라던가 자연의 향 이런 것들에도 되게 민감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조경 요소들 그리고 향 같은 것들도 잘 배치를 해 놓으시는 편이시고, 어, 여기 같은 경우는 또 하나는 좀 고요한 공간을 저희는 베케에서 만들고 싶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처음부터 설비라던가 조명 같은 것들을 계획을 다 해서 최소한 눈에 거슬리지 않는 최소한의 어, 요소들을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고, 조금 자연에 어울릴 수 있는 따뜻하고 고요한 가구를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음. 네. 음. 네.
우선은 그 아까 이야기했던 어두움이라는 것이 제주에서는 어, 그 자연과 이제 대비되는 그런 현무암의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두운 공간을 이제 만드는 것, 그리고 그 어두움이 재료적인 것까지 이어지는 것들, 그리고 하나는 존양 정신이라고 해서 제주도에 약간 절약하는 정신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섬이고 물자가 부족하다 보니까 어, 적당히 이 정도면 됐어, 약간 이런 욕심을 부리지 않는 그런 마음들이 있는데, 저희도 이 공간을 하면서 조경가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좀 욕심을 서로 내려놓으면서 굉장히 고심해서 적당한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아마 태도가 들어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조형적으로도 이게 뭐 하나의 건물이 되게 화려하게 디자인할 수도 있지만 화려하게 하지 않고 동을 여러 개로 분절시키면서 그 정원의 배경이 되도록 굉장히 단순하게 한 것이 되게 특징적, 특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설계자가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는 거를 이곳을 방문하는 분들이 잘 알아주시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블랙 콘크리트 좀 얘기도 하면 <clears throat> 이 기둥 어때 보이세요? 어떤 분들은 이거를 마치 현무암 돌처럼 어, 만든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어요.
현무암이다. 아,
그래서 저희가 조금 의도는 했는데 이게 거푸집을 할 때 매끈하게 해서 떼어낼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되게 거칠게 기둥을 타설을 한 다음에 이거를 다 갈아낸 겁니다.
네. 네.
갈아내면 이렇게 공극들이 좀 생기게 되는데 이게 마치 현무암 어떤 돌처럼 느껴진다고
오, 정말, 정말 그렇게 보이네요.
네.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이거를 되게 그 시공 대표님이나 김봉찬 대표님은 좀 메우자, 이 곰보 자국을.
네. 음, 음,
아,
근데 저희가 오히려 이거는 구조적으로 문제가 크게 없기 때문에
네.
네.
이거는 메우지 않고 이대로 둔다면 약간 돌 같지 않냐라고 설득을 해서 지켜냈습니다.
음, 네.
<laughs> 네.
그, 뭐, 바이브레이터를 적절하게 사용을 해야 이만큼의 공극이 연출이 될 텐데, 어,
네. 네. 그래서 시공사 대표님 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사실 이게 무량판 구조고 이게 이 기둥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뚱뚱하게 안 하고 최소한 구조적인 힘만 받게끔 저희가 설계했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가니까 엄청 고생을 하셨어요.
음.
긴장하시면서 타설을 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저희가 그 다음 동으로 한번 네, 이동해 볼까요?
네.
네. 자연을 더 관찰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저마다의 굉장히 아름다운 시기가 있구나.
사실은 이 공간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들어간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약간 제주의 진짜 중산간에 있는 혹은 약간 동굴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좀 자연이 더 주인공이 되는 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고 또 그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서.